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재택알바남입니다. 게임을 하면 네이버 페이를 주는 곳이 있습니다. 그곳은 바로 짬게임뽕이라는 곳인데요. 제가 이전에 짬게임뽕 관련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. 이미 영상을 시청을 했고 그 다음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를 몰라서 진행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짬게임뽕이라는 어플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. 여러분들이 가위바위보 게임을 진행하고 만약에 그 가위바위보 게임에서 이긴다면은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 얻은 포인트들의 점수를 매겨 칠백칠십칠 등은 돈을 벌어가실 수 있는 건데요. 굳이 칠백칠십칠 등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점수에서 천 등 이내만 들어간다고 하면은 하루에 천 원은 벌어가실 수 있는 그러한 앱테크예요. 그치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삼십 분 동안 삼천칠백 원, 한 시간에 칠천 원 정도 벌어가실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말씀드리기 이전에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짬게임뽕이라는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고 추천인의 재택알바남을 입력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사백 원을 더 받은 다음에 이 어플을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짬게임뽕의 특징은 천 원부터 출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. 여러분들이 재택알바남을 입력을 하시면은 바로 천 원을 버시면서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짬게임뽕 어플에 접속하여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은 영어 문화꽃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이곳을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게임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 보이는 화면에 만 사천칠백팔십사 문화꽃은 실제 현금인 만 사천칠백팔십사 원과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당 게임의 미션을 수행하고 실제로 만 사천칠백팔십사 원을 벌어가실 수 있는 건데요. 처음 게임을 시작하는 거고 그 다음 게임 공략법이나 어떻게 해야지 빨리 효율적으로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모르실 텐데요. 여러분들이 짬게임뽕 앱 화면에서 카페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 그 다음 필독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요. 해당 게임 공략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렇게 공략 영상 노하우 링크와 추가로 지원해주는 이벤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이 미션을 수행하고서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번 문화꽃은 여러분들이 네이버 페이로 교환하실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컬처랜드나 이마트 등 다양한 상품권이 있고 또한 계좌이체를 통하여 현금으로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시다가 모르시는 거나 아니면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은 짬게임뽕 앱 화면에 보이는 문의하기를 누르셔서 질문을 하시면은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시면서 돈을 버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실제로 게임을 자주 하시고 그 다음 다양한 게임들을 실제로 경험을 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특히나 추천을 해드리는 앱테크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시고 어려운 거 있으면은 편하게 댓글이나 문의하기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이상 재택알바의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재택알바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